자, 여러분, 두 번째 시간 큐넷 사이트에 사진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본인 증명사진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시고 컴퓨터 바탕화면으로 옮겨주세요. 충전용 잭을 분리하셔서 핸드폰과 컴퓨터 본체를 연결하신 다음에 본인이 촬영한 사진 혹은 본인이 다운받은 증명사진을 바탕화면에 맨 끝에 내 사진이라고 넣은 것처럼 입력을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절차 중에 하나입니다. 안 되시면 주변 분의 도움을 받아주세요. 우리는 QNet에 회원 가입을 했기 때문에 바로 로그인을 합니다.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치고 로그인을 들어가면 되고요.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바로 옆에 보이시는 개인정보 수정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비밀번호를 한 번 더 입력을 하게 되고요. 똑같이 입력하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처음에 내가 가입했던 정보들이 다 나오게 되는데 옆쪽에 No Image라는 그림과 함께 사진 등록이라는 버튼이 보이실 거고요. 사진 등록을 눌러주시고 팝업 창이 새로 뜨게 됩니다. 사진 조정 기능을 사용할 것이냐 라고 물어보는데 이게 가장 간단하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가입을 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요. 확인을 누르시면 사진 크기 조정한이라는 큰 화면이 나오게 되고 사진 규격에 대한 안내가 나오게 됩니다. 용량이 일단 작아야 되기 때문에 용량을 좀 줄여달라고 주변 분들에게 부탁을 하실 거면 작은 용량으로 만들어 달라고 얘기를 하시고, 파일 형식은 JPG라는 흔히 일반적으로 쓰는 사진 형식입니다. 이 형식으로 입력을 해서 미리 저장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이제 사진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사진 선택 버튼 눌러주시고요. 누르시면은 위와 같은 창이 뜨면서 어떤 파일을 불러올 건지 얘가 물어보게 됩니다. 그러면 아까 입력했던 본인 사진 혹은 내 사진 아니면 본인 이름 어떤 거든 좋습니다. JPG로 되어 있는 본인 사진을 불러오는 겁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선택하신 후에 열기를 눌러주시면 본인 사진이 뒤에 깔리고 배경으로 깔린 데에서 위쪽으로 흰색에 자글자글하면서 활성화가 되어 있는 화면이 하나 나타나게 됩니다. 이 화면의 끝자락, 대각선 끝자락을 잡으시고 쭉 늘려주세요. 오른쪽 마우스 모서리로 누르고 쭉 당기시면은 옆에 보시는 것처럼 내가 표시할 영역만큼 활성화가 되게 돼 있고요. 이게 내가 앞으로 쓰게 될 사진의 표시 영역이 되는 겁니다. 선택하신 다음에 수정 완료를 누르시면 되고요. 그러면 수정한 사진을 임시 등록하시겠냐는 메뉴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보는 것처럼 사진 등록이 끝난 겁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해당 부분이 어려우신 분들은 주변 분의 도움을 받으시거나 학원을 다니시는 분들은 학원 데스크를 방문하셔서 문의를 하시면 이 부분에 대해서 안내가 가능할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절차 하나가 남았습니다. 화면을 가장 밑으로 내려주셔가지고요. 모든 절차가 끝난 이후에 완료 버튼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걸 누르지 않으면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작업이 다 물거품이 되고 다시 다 하셔야 됩니다. 해당 부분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개인정보 수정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다 확인이 끝난 이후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셔야 정상적으로 저장이 마치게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OMR 답안지를 제대로 마킹하는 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